왜 시즌 종료라는 말이 나오면 상승이다 라고 하냐면 이 시즌 종료를 판단하는 건 삼월달 고점에서 그런 말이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하락하고 있을 때 시즌 종료다 라는 소리가 나옵니다. 앞뒤가 바뀌었죠. 그러니까 즉 물려서 힘드니까 반등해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심리가 반영이 돼서 시즌 종료다 라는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다들 하락과 끝났다라는 이유를 찾고 지금 곡소리가 역대 최고인데 저 또한 힘듭니다, 여러분. 자, 근데 냉정하게 시장을 바라보면 alt가 많이 빠져서 그렇지 비트는 지금 A, B, C를 만들어가면서 하락파동의 마무리를 만들어가고 있다고 생각 들거든요. 물론 이 C가 어디까지 빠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저는 이 오십육 케이가 깨지지 않기를 기다리고 있었지만 깨지고 지금 장기 추세선까지 찍어줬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약반등 중인데 만약에 여기서 반등이 안 나온다면 한 번 더 이 추세선을 비비다가 더 깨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 상승 채널이 다 망가지는 거거든요. 그땐 정말 어질어질해지는데 다음 주에 씨피아이와 피피아이 발표가 있습니다. 그때까지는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일 것 같고 지금 당장은 여기가 바닥이다 라는 것은 예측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은 짧게 짧게 반등을 먹거나 관망하는 것을 좀 추천드리고, 저는 근데 여기서 반등이 나오던 한 번 더 깨지고 하락이 나오던 이런 구간에서는 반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렇게 되면 에이비씨가 이렇게 완성이 되겠죠. 그러면서 반등이 나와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지금 이렇게 사 개월 동안 조정을 주면서 우리들을 괴롭히고 있지만, 자 여러분 테슬라거든요. 이 테슬라도 일월 달부터 조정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 유월까지 줄곧 하락만 해왔습니다. 오 개월 동안 줄곧 하락만 해왔는데 단 삼 일 만에 일월 달 가격까지 상승을 해줬거든요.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비트코인도 지금 이렇게 지지부진하지만 이 하락분을 모두 삼켜내는 데는 단 삼 일만 해도 회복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알트코인도 뒤따라서 상승이 나와주겠죠. 여러분 아직 칠월 오일입니다. 역사적으로 칠월 삼 분기가 시작되는 달은 상승이 나와줬던 달이고 계속 희망 고문하는 것 같아서 죄송스러운 마음이지만 정말 하락이 머지 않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상태도 낙폭 과대인 상태거든요. 그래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여기서 더 빠진다면 더 좋은 타점이 나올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기적인 매수 기회이기도 하고 현금을 가지고 준비하고 계셨던 분들도 이런 구간은 매집해 나가기 너무나도 좋은 그런 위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난 좀 불안하다 싶으신 분들은 이런 자리들에서 양봉이 크게 하나 터지면서 이렇게 거래량이 좀 터진다면 그 뒤에 눌렸을 때 이런 식으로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것도 괜찮겠죠. 어쨌든 비트코인도 하락이 마무리가 되면 테슬라처럼 훨씬 더 가파르게 상승해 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이 흐르는 이유가 독일 정부에서 비트코인을 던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들도 뭐 들으셨다시피 이유는 다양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심리적인 요소인 거거든요. 독일 물량 플러스 마곡 물량 상환, 이 두 개가 가장 큰데 이 심리적인 요인 때문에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지 않은 거죠.
그리고 칠월 달에 마곡 물량이 쏟아진다 어쩐다 하는데 이 악재 역시 이 심리적인 악재일 뿐입니다, 여러분. 실질적인 악재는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데 내 물량을 내 지갑으로 받겠다는데 이 사람들이 시장에 던질지 아니면 들고 있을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죠? 그냥 이 시장에 공포감에 악재를 뿌리면서 더욱더 공포감을 형성하는 것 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심리적인 압박인 거죠. 그래서 그 심리적인 요인 때문에 이 던지는 물량을 받아줄 돈이 안 들어오고 있는 거죠. 그동안 들어왔던 이 etf 물량들이 조금 안 들어오고 있는 거고 개미들도 마찬가지겠죠. 하지만 곧 시장은 살아난다. 전 이렇게 보고 있고, 자, 그리고 이백 일 이평선이 좀 무너졌는데 이 구간이 뚫리면서 지금 패닉 셀이 나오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근데 이때도 이런 식으로 무너지면서 패닉 셀이 나오고 바닥을 기다가 다시 재차 상승을 하면서 폭등을 보여줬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크게 연연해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더 깨지던 간에 이런 식으로 다시 올려서 에이비씨가 하락이 마무리가 되고 이 그림이 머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심리적으로 굉장히 위축이 될 수 있거든요. 이럴 때 나도 던져야지가 아니라 곧 반등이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이런 물량들을 받아가면서 모아가셔야 됩니다. 모아갈 현금이 없다는 분들은 지금도 계속해서 원화 채굴을 열심히 하셔서 장이 살아났을 때 이런 곳에서 추매를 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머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자, 여러분, 이 오월 이일에도 똑같이 금리 인상이나 뭐 인하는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시장의 공포감을 형성을 하면서 하락이 선반영이 됐거든요. 근데 에프오엠씨 시작하면서 바로 불반등을 해주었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이때 무슨 기사가 터졌었냐, etf 자금이 들어오면서 각국에 있는 연기금들이 들어온다 라고 엄청 떠들어댔었습니다. 그러면서 반등이 나와줬고, 이번 하락도 역시 저는 하락이 마무리가 될 때쯤에 다시 호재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불반등을 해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 기점이 일단 다음 주 아까 말씀드렸던 이 씨피아이와 피피아이 지수 발표가 연달아 이틀 동안 있습니다. 이때 뭔가 장의 반전의 트리거가 되면서 반등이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on-chain 데이터를 좀 보면은 이 자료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장기 보유자들이 최근에 하락할 때 엄청나게 매도를 했었습니다. 단기 보유자 대비 열 배 이상 수익 실현을 했다고 합니다. 이때만 해도 오십육 케이에 팔았어도 열 배 이상이면 엄청 저점에서 잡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는 정말 위든 아래든 큰 변동성이 나올 것이다. 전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거든요. 장기 보유자들이 이때 다 팔았는데 역시나 큰 하락이 나와줬고 한 번 더 빠진다면 이게 찐 바닥이 될 수 있겠죠. 이 장기 보유자들이 팔았다는 것은 좀 그런 의미를 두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알트코인들이 전반적으로 거의 이십삼 년도 장 좋아지기 전에 그 가격대로 회귀를 했습니다. 저도 현물이 좀 물려 있어서 배 아프긴 한데 지금 너무나도 매력적인 자리네요. 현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담아봐도 너무나도 좋은 자리가 될 것 같고, 자, 여러분, 삼 분기는 역사적으로 반등이 나왔던 자리이기도 하면서 앞으로 이 십일월 대선과 지금 유동성이 이 암호화폐 쪽으로 흘러 들어오지 않았을 뿐이지 나스닥과 엔비디아는 이 분기 때 계속해서 상승을 맞이했었고 비트만 꼬라박았습니다.
삼 분기에는 좀 그 유동성이 비트 쪽으로 흘러 들어오길 기대를 좀 해보면서, 플러스 이 금리 인하 이슈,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 제반은 만들어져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점점 장이 좋아질 거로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래서 물려있는 alt는 조금 더 여유있게 바라보시고 지금은 비트만 생각하시면서 늘 그랬듯 비트는 몇 달 동안 내린 거 며칠 만에 회복을 해줬고 변동성이 폭발하면 더욱더 크게 폭발할 수 있는 자산이기 때문에 다들 많이 힘드시겠지만 멘탈 잡으시고 지금 온갖 악재로 마지막 공포감을 시장에 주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원화 채굴 열심히 하면서 추매 타이밍을 노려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이때쯤 매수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대응을 못 해드렸고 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좀 큰 일을 치르면서 대응을 못 해버리니까 좀 시장을 냉철하게 바라보지 못했다라고 제 실수를 인정을 하고, 그리고 단기 관점을 좀 따라오신 분들에게는 좀 죄송하다 말씀드리고 싶고 심기일전해서 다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하락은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 여러분들 어차피 이십오 년까지 바라보신 거면 적어도 올 연말까지는 바라보자고요. 멘탈 부여잡으시고 결국 장은 살아날 겁니다. 하락만 하진 않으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공유까지 부탁드립니다. 양질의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텐엑스미디어의 트레이더 송이었습니다.